지난주 개막한 청주공예비엔날레는 코로나19 여파에 비대면 온라인 전시 분야에 비중을 두고 있습니다. 전시 해설부터 작가의 작업 과정까지 다양한 콘텐츠로 관람의 폭을 넓히고 있는데요. 비대면으로 즐기는 공예비엔날레 현장을 화제현장 이곳에서 취재했습니다.
한 마리의 새처럼 날아올라 공예 비행을 시작합니다. 노동의 산물을 넘어 공유재로서 가치를 지니는 공예까지 드론을 통해 세계의 공예 작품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작가의 땀과 노력을 느낄 수 있는 소리의 공예, 이번 비엔날레가 선보이는 특별한 즐거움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코로나 사태가 장기화되다 보니까 현장에 방문하실 수 있는 관람객 수가 아무래도 제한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전시를 보는 방법을 좀 여러 가지로 인터뷰, 영상 또는 사진 또는 가이드, 안내, 오디오 이런 형태로 해서 좀 다양하게 다양한 각도로 볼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더운데 고생 많으세요.
작가들은 직접 촬영을 통해 쉽게 볼 수 없는 공예가의 일상을 공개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북쪽의 신 그 현무입니다. 여기가 다 재현을 해놓은 건데요.
이게 지금 카메라예요.
그게?
네.
코로나19 여파로 멀게 느껴지는 작가와 관객의 거리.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우리 친구들이에요. 촬영한다고 그래서 응원차 이렇게 오늘 참석을 했습니다.
온라인 청주공예 비엔날레에서는 브이로그를 통해 작가와 관객의 갈증을 해소해줍니다.
갤러리 한번 들어가 봅시다. 여러 가지 전통 옹기와 이렇게 다양하게 섞여 있어요. 아, 요거는 좀 특이한 건데, 요게 고리에다가 선을 묶고 등에다가 지고서 다니면서 물을 먹던 자라병입니다. 꼭 자라처럼 생겼죠? 내가 직접 마이크를 들고 이렇게 카메라를 들고 한다는 게 내가 마치 뭐 카메라 작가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laughs> 그런 게 재밌었죠. 뭐. 관객들이나 일반 시민들도 사실 우리 공방에 찾아와서 볼 수 있는 기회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온라인을 통해서 뭐 그냥 수많은 사람이 시청할 수 있으니까 아주 그 효과가 상당히 큰 것 같습니다.
어렵고 난해한 공예 작품은 모바일 오디오 가이드를 활용합니다. 전시장뿐만 아니라 전국 어디에서나 비대면 해설과 함께 작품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김현숙 작가는 인간의 끊임없는 욕망과 사회의 관계를 도자를 통해 다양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도슨트 앱이라고 해갖고 모바일로 작품 옆에서 오디오 서비스를 통해서 작품 설명을 들으실 수도 있고요.
온라인 비엔날레에서는 가상현실 갤러리와 작업 과정 등 다채로운 콘텐츠를 통해 작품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번 비엔날레에는 영문에 저희가 번역을 굉장히 충실하게 했어요. 그래서 해외에서도 오시지 않더라도 작가분들까지도 다 보실 수 있게 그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비대면 전시를 통해 장소와 시간, 국경의 제약 없이 즐길 수 있는 공예 비엔날레. 키트를 통한 비대면 체험 등 온라인 비엔날레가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온라인을 통해서 보면은 작품 설명도 자세하게 볼 수 있고 조금 더 깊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코로나19 여파 속에 막이 오른 청주공예 비엔날레. 비대면 전시와 체험이 새로운 관람 문화를 제시하고 있습니다.